콩은 이렇게 문대시면 콩이 이렇게 껍데기가 벗겨져요. 이게 불어서 요 반이 쪼개지면서 이렇게 벗겨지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문대셔도 이렇게 문대시면 벗겨지죠. 많이 벗겨졌어요. 그죠? 이렇게 벗기시면 돼요. 껍질을 벗기면 국물이 부드럽긴 해요. 저희는 콩껍질에 영양분이 많다고 해서 껍질을 안 벗기고 하는데 껍질 벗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한번 벗겨봤어요. 껍질을 반 정도만 벗겨서 해볼게요. 이렇게 흔들어주면 껍질이 위로 올라와서 버리기 쉬워요. 콩국수는요, 콩을 삶는 데가 제일 중요해요. 왜냐하면 콩을 너무 많이 삶으면 메주 냄새가 나고요. 덜 삶으면 콩 비린내가 나요. 그래서 삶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서 십 분간 더 삶아주세요. 뚜껑은 열어서 삶거나 닫아서 삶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하셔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 비린내가 날 수가 있어요. 콩을 먹어보면 비린맛이 나면은 절대로 안 되는 거고요. 콩을 먹었을 때 달짝지근하면서 고소한 맛이 나야 이게 잘 삶긴 거예요. 찬물에다가 이렇게 식혀주세요. 콩을 더 익게 하지 않기 위해서 뜨거운 거를 식혀주는 거예요. 그냥 그 뜨거운 채로 놔두시면 콩이 더 익어요. 콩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적당하게 삶아주셔야 맛있다고 했죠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콩 삶은 물은 다 넣을게요. 그래야 국물이 맛있어요. 설탕을 넣으면 더욱더 맛있어요. 농도가 너무 연하면 맛이 없어요. 한 이 정도 농도 나오면 되는 거거든요.
농도가 이렇게 좀 진하지요? 진하시다고 생각되시면 물을 더 타시면 돼요. 근데 콩국수는 약간 이렇게 짙어야 맛있어요. 짙은 거 싫으시면 여기다 물 좀 타시면 돼요. 소금 더 넣으시고요. 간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소금은 조절해서 넣으시면 돼요. 우유를 넣으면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. 이렇게 담아서 냉장 보관하셨다가 콩국수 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음료처럼 드셔도 돼요. 우유를 섞어서 먹으면 꼭 두유같이 맛있어요. 드실 때는 꼭 흔들어서 드세요. 단백질이라 금방 상하니까 일주일 안에 드시면 돼요. 쫄면을 냉동고에 넣고 얼렸어요. 쫄면을 사갖고 와서 이거 뜯으려 하시면 한 올 한 올 다 뜯어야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되게 힘들어요. 그런데 얼렸다가 이게 녹이면 한 올 한 올 다 풀어지거든요. 그럼 삶을 때 굉장히 편해요. 아까 얼었던 거 지금 이렇게 다 녹았어요. 다 녹으면 이게 다 흐스러져 버려요. 그래서 뜯을 필요가 없어요. 콩국수에는요, 이 쫄면이 들어가면 더욱더 맛있어요. 잘 퍼지지도 않고요. 쫄깃쫄깃한 식감이 참 맛있어요. 콩국수에 들어가는 쫄면은 조금 더 삶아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차가운 국물에 부을 거라 이게 좀 질겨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쫄면 하는 것보다 약간 더 삶아주셔야 돼요. 다 됐네요. 쫄면은 이렇게 전분을 잘 빼주셔야 퍼지지도 않고 맛있어요.